말씀을 딱 붙잡아야 돼요. 말씀의 흐름을 알고 말씀을 딱 붙잡아야 되는데, 지난주 일부 본문 말씀에 십일 장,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는, 믿은 자들에게, 믿은 자들에게 말씀하셨어. 믿은 자들에게. 그러니까 지금 믿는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나 마찬가지예요. 믿은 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여러분, 우리는 제자다 제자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말에 거해야 돼. 말에 거해. 말에 거한다는 것은 이 말씀을 하신, 이 그리스도께서 하신 말씀을 이루신, 성취하신 것을 이 딱 거하는 거예요. 그 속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나온 줄 아세요? 그렇게 되면 너희가 자유롭게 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되리라. 그러니까 믿으면, 이 사실을 믿으면 자유롭게. 지금 여러분 자유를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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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을 봐야 돼. 이 신앙의 자유의 해방의 맛을 딱 봐야만이 뭔가 이제 신앙생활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왜 예배 때 이렇게 꼭 참여하고 그러냐? 하나님이 이제 새 은혜를 주시거든. 새 은혜 주시는데 여러분, 말씀은 쏟아지는데 하, 이게 응답이고 축복이고 막 이게 맞기는 분명히 맞는데 이 말씀이 쏟아지는데 이걸 어떻게 우리가 다 해요, 미션을. 예? 안 되잖아요. 이게 힘들어 그냥. 벅차 그냥. 아, 그냥 뭐가 뭔지 모르겠어 그냥. 그런데 진짜 말에 거하면서, 그리스도의 말에 거하면서, 여러분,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은혜를 받으면 우리가 말이, 말씀이 쏟아져도 물 흐르듯이 그냥 되어지는 거야. 쉬워 그냥. 한마디로 해서 은혜로 하는 거야. 은혜로.
여러분은 어떻게 지금까지 살았는지 몰라도 저는 진짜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어. 은혜 아니면 진짜 우리나 나는 아무것도 못해. 은혜 아니면. 그 예를 든다면 진짜 부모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효도를 한다고. 효도. 에? 근데 은혜를 몰라, 부모의 은혜를. 그러면 뭐 부모는 부모되고 부모님은 부모님이고 나는 나지 뭐, 이렇게 사는 거야. 근데 와서 막 불효를 안 해도 그 은혜를 모르면 이게 안 되는 거야. 은혜를 알면 그냥 뭔가 마음으로라도 효도하고 싶고 그냥 아, 벌써 이게 나, 나타나잖아요. 은혜를 알면 뭔가 미션이 이게 쉬워진다니까. 이해를 하려나 모르겠네. 어렵게 얘기하는 것 같아서. 그런 가운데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자유되고 싶잖아. 왜 청소년들이 그냥 집 나가느냐? 왜 집 나가는 줄 아세요? 뭔가에 억압하고 뭔가에 눌리고 그러니까는 막 자유롭게 되고 싶어서 나가는 거예요. 나가보니 얼마나 힘들어 또. 먹을 것도 없고 뭐 잠잘 것도 없고 그러니까 다시 집에 또 기어 들어와. 아 참. 그러니까 자유가 자유가 아니야. 마음대로 한다고 그게 자유입니까? 아니야. 진짜 은혜를 아는 사람은 에덴의 축복이 회복되는 거지. 방해가 없어. 마음의 생각에 이런 생활에 삶에 일거수일투족에 방해가 없고 감사한 거야. 행복한 거야. 에? 말씀을 들으면 막 은혜가 되니까 막 닭살 돋듯이 막, 막 감격이 있는 거야. 문제. 그러면서 오늘 또 본문 말씀에 보면 사십 절의 말씀에도 있잖아요. 마르다에게 예수님이 내 말이 네가 믿으면 뭐 한다고요? 하나님의, 뭐 여러분 성경 봤잖아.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러니까 진짜 그 말을 믿으니까 정말 마르다와 마리아가 하나님의 영광을 봤어. 어떤 영광? 오라비가, 오라비가 죽어서 썩어나는 냄새나는 오라비가 살아났다니까.
예? 죽은 자가 살아나도 안 믿는 사람은 안 믿어. 예? 말만 해도 믿는 사람은 믿는다니까. 맞아요? 어, 여러분이 지금 예수 믿는 것은 벌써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믿는 거잖아요. 맞죠? 이게 그래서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에 말씀해 보면 사무엘이 어려서부터 성전에서 살았는데 그야말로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했어. 이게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진짜. 어? 그런 가운데 자, 하나님 떠난 이 문제, 죄와 저주 문제, 하다 문제, 이 근본 문제잖아요. 그러면 믿는 자들에게는 이렇게 오늘 본 말씀에서 다시 보면 영광을 이게 본다는 게 역사가 일어난다니까요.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러면 안 믿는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믿는 우리에게는 이렇게 그냥 말에 거하고 말을 믿으면 되는 거야. 맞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근본 말씀을 믿으라고. 진짜 참으로 믿으라고. 어? 믿으라고 계속 근본을 쳐주는 거야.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고 주인 되시는 해방 주시고 승리 주신 이 답을 주신 하나님의 이름이 예수님이고 그리스도. 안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믿어야 되는지를 몰라. 기존 교회에서는 어떻게 믿어야 되는지를 어떻게 가르쳐 주는지 아세요? 소견대로 가르쳐줘. 자기 생각대로 가르쳐주니까 자기가 그냥 멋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이게 힘이 없어. 예. 그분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안타까워서 우리가 걷, 가정에 겪어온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제대로 얘기해 줘야 돼. 어떻게? 구원의 길을 제대로 정확한 복음을 딱 그리스도를 말해주는 거야. 이번 주에는 우리가 기도가 잘 안 되잖아요. 하, 내가 기도는 진짜 기도 내가 진짜 해야지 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어, 내가 알고 이미 다 알고 있어서 그래 뭐냐 기도가 안 되니까 십 분 타임이요. 십 분만 가지라 이거요. 십 분 타임.
우리 렘넌트들이 어릴 때 렘넌트들이 생각하는 거, 마음 먹는 거 전부가 다 뇌에 입력되거든. 뇌에. 그리고 우리가 그 지속해가지고 말씀과 기도를 누리잖아요. 누리면 영혼에 각인돼. 영혼에. 말씀과 기도가 다 누리면 영혼에 각인돼. 그리고 묵상하잖아요. 그러면 보좌와 연결되는 거야. 그러면 영적 시스템, 영적 상태가 참 중요해요. 영적 시스템을 우리가 딱 갖추잖아요. 그러면 학업 시스템과 문화 시스템이 연결되어져. 영적 시스템은 우리가 어떻게 영적 시스템을 어떻게 갖춥니까? 요셉이 가장 극히 어려울 때 흔들리지 않았어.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아니 불신자 바로왕이 보고, 아니 여호와의 신에 충만한 자를 내가 만나보지 못했는데, 야, 너 진짜 여호와의 신에 충만하구나. 이렇게 불신자가 볼 정도로, 예? 흔들리지 않았어요. 흔들리지 않았어. 모세가 그렇게 어려움이 있을 때 그야말로 호렙산에서 하면서, 이때 영적 시스템이잖아요. 영적 시스템이 딱 영적인 것이 딱 회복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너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라 하잖아요. 예. 사무엘이 진짜 법궤에서 살았는데 어려서부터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아요, 말이. 이 다 일곱 렘넌트들을 다 얘기할 수 없잖아요. 그런 가운데 십 분 타임을 가져, 영적 시스템을 가지면 어떻게 되느냐? 학업 시스템, 산업 시스템도 이렇게. 그래서 학업 시스템은 오직 유일성 재창조로 나가면 되는 거예요. 공부 막 잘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자세하게 이렇게 해서 공부하면, 그냥 과정 거치면서 하면 하나님이. 그리고 문화 시스템은 우리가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 그래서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작품이 안 되어지면 버려, 그냥. 작품 안 되어지면 버리는 거라니까? 맞잖아요. 작품 안 나온 작품 만들었는데 안 나온, 버려 그냥. 뭐 그냥. 그러면서 작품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나가면 분명히 십 분 타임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한 주간도 정말 정말 믿음으로, 믿음을 주세요라든지 은혜를 주세요라든지 하나님과 정식 기도하면서 다 하면서 꼭 심어두시고 여러분 응답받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작. 예수님, 나의 십 분 타임 문제의 주인 되어 주셔서 해방받고 승리하게 해주세요. 역사하는 사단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